안녕하세요. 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위성사진의 레드 화살표 레드 원안의 매물 위치가 매매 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원주시 귀래면 운계리는 원주 시내에서 자동차로 약 20여 분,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 기존의 원주시 학성동에 위치한 원주역은 2020년 말 무실동의 남원주역세권으로 이전합니다. 원주역에서 자동차로 약 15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으로 2020년 말 원주역 이전 개통 시 원주역에서 청량리역 약 40여 분, 원주역에서 제천역은 약 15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매매물건의 지적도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약 334평으로 매매가는 1억 1,500만 원으로 전원주택지로 추천하는 매물이며 도로보다 저지로 복토가 필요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주 충주간 국도가 4차선으로 확장되면서 원주시 귀래면의 부동산은 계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지역으로 앞으로도 계속적인 상승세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철도와 도로의 인프라 확충은 부동산의 가격 상승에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귀래면 운계리는 원주에서 귀래면의 사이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운계리는 귀래면 행정복지센터, 귀래농협, 귀래중학교, 귀래초등학교 등이 자동차로 약 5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으로 산, 공기, 계곡, 자연 등이 잘 어우러진 미륵산 자락에 위치한 사방이 산으로 포위된 지역으로 전원주택지, 농가주택지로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원주시 귀래면 운계리 토지 매매로 지목은 대지로 농지 전용 비용이 안 들어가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하며 도로 접하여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334평으로 평당 약 34만원에 급매물로 접수된 물건이며 매매가는 1억 1,500만원입니다.
다
전원주택지, 농가주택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집터는 약간의 복토가 필요하며 사방이 산으로 포위되어 공기, 산, 계곡, 자연이 잘 어우러진 지역으로 인근에 위치한 미륵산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산으로 제법 유명한 산으로 주변에는 펜션, 식당, 민박집 등이 성황리에 영업하고 있습니다.
네, 다 찍을 거예요. 다 찍을 거예요. 그럼 다 찍어요.
건축 시 남향, 동향, 남동향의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현재 지목이 대지로 건축 시 농지 전용 비용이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